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전정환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햄스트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햄스트링 컬 할 때 대부분 이제 햄스트링을 제대로 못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굉장히 짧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햄스트링은 대둔근과 대내전근과 함께 고관절 신전근입니다. 고관절을 뒤로 펴주는 근육이라는 소리죠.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따라 하시면 좋은데 패킹을 한번 잡아주시고 등에 힘을 꽉 주시고 위를 봐서 목이 안 되게 하시는 포지션을 만들어주시고 고관절을 발바닥을 수축시킨 상태에서 뒤로 밀어줘 보세요. 이렇게 밀어주실 때 패킹을 했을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 엉덩이 수축력이 굉장히 차이가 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햄스트링도 고관절 신전을 도와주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햄스트링의 또 다른 기능인 무릎 관절 굴곡을 한다고 해서 햄스트링이 사용되는 것이 느껴지지는 않을 겁니다. 대부분 그냥 대퇴직근 통해서 고관절 굴곡하는 것이 될 거고요. 그렇다면 햄스트링 또한 패킹을 한 상태에서 고관절 신전을 만들고 무릎이 튀어나가지 않으면서 뒤를 접었을 때 가장 많은 활성도가 높아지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햄스트링 컬을 올바르게 어떻게 하느냐? 자, 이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레그 컬을 할 때 패킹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패킹을 잡은 상태에서 레그 컬을 해야 되는, 대부분 등을 풀어버리고 하다 보니까 올바른 패킹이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패킹을 해주시고요. 발바닥을 잡아주시고 무릎을 공중으로 띄운다는 생각으로 잡아놓은 다음에 뒤로 접어주시게 되면 햄스트링의 올바른 정도의 텐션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레그 컬을 해보시고 평소처럼 잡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레그 컬을 해보세요. 분명히 햄스트링에 들어가는 자극이 다르게 될 겁니다. 햄스트링이 물론 고관절 신전근으로서 기능을 해야 되는 것은 맞지만 고관절 신전, 고관절을 펴주는 거에 대한 주 기능은 엉덩이에서 가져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해주시고요. 저는 햄스트링 컬보다는 hip thrust를 더 추천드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척추가 올바르게 서야 고관절을 펴주는 좌골부터 시작해서 뭐 대퇴골 잡고 정강종아리까지 붙어있는 햄스트링의 기능이 100% 될 거라는 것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시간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내수동 PT 검색해 주시고 MCT 짐 블로그 한번 방문해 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